가지 다섯 개 천오백 원, 삼, 오, 십오. 제가 어릴 때 엄마가 채소 장사를 해서 말문도 트이기 전에 엄마 옆에 앉아가지고 가지 한 개 백 원, 가지 한 개 백 원 이러고 팔았다고 하네요. 그런 거 보면은 가지가 그래도 많이 비싸진 않고 우리한테 좋은, 어, 먹거리인 것 같아요. 가지 꼭지를 말려가지고 드시면 엄청 건강에 좋다고 하는데 효능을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너무너무 길어가지고 오늘은 가지 장아찌 담는 방법 알려드리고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가지를 이, 썰 건데요. 음, 내 맘대로 썰면 됩니다. 저는 열십자로 쪼개가지고 요렇게 썰 건데 동글동글하게 썰어도 되고 반달 모양으로 썰어도 되고 막 아무 따나 막 썰면 됩니다. 막 썰면 됩니다. 아무 따나. 요렇게 썰어가지고 가지가 보통 보면 물컹물컹 해가지고 남자분들은 별로 싫어하시더라고요. 젊은 애들하고. 근데 나이가 들면 이 가지가 좋아집니다. 치아가 좋지 않아가지고. <laughs> 요 가지가 효능이 무궁무진하게 많다고 해요. 우리 몸에 종합, 종합 영양제 안 드셔도 됩니다. 근데 가지를 저는 생으로 매일 담았는데 이번에 가지 장아찌를 담으려고 여기저기 또 맛집 검색을 해보니까 어, 가지를 또 수분을 빼가지고 말려서 후라이팬에 볶거나 오븐에 구워가지고, 어, 담으면 더 쫄깃하고, 아, 환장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궁금하잖아요. 어떤 맛인지. 또 저는 오븐이 있어서 오븐 백오십 도에서 조금 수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지만 담으면 또 심심하니까 오이를 또 같이 넣어서 집에 오이가 있길래 또 오이, 오이들 또 씹으면 아삭아삭하니 정말 식감이 끝내주잖아요. 그쵸? 스트레스가 팍팍 풀립니다. 오이 씹으면. 또 집에 또 토마토가 한 개 구불로 댕기길래 토마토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속에 알갱이는 넣으면은 이게 푸이득스그리하게 풀어져 가지고 둥둥 떠댕기면 보기 싫어있긴 해. 알갱이는 훅 빼, 빼뿌고 빨간 고추도 좀 넣어주고요. 매운 고추 넣으면은 확 살아납니다. 내일 내가 제일 잘 나가 하는 마늘도 편 썰어서 조금 넣어주고요. 니만 잘났나 나도 잘났다 하는 양배추도 조금 썰어서 넣어주면은 아삭아삭하니 정말 맛있거든요. 그 다음에는 또 그래 니 똥 굴다 하면서 양파 선수 또 따라옵니다. <laughs> 만만찮죠, 양파 선수도. <laughs> 우리가 좋아하는 인기 순위. 딱, 야 또 진짜 나는 또 빨리 써냐 뒤질세라 이러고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래도, 어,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 엄청 많죠. 매운 고추 조금 넣어주고, 자, 지금부터 간장, 맛간장, 진간장 아무거나 넣어도 됩니다.
간장 세 컵, 저는 삼백 씨씨에 넣습니다. 이백 씨씨 넣든지 상관없고 비율만 맞으면 됩니다. 식초 한 컵, 물 한 컵, 그리고 요거는 식초입니다. 식초 제가 매실액기스 건져내고 그냥 일반 식초 부어놓은 식초 한 컵, 매실액기스 다 먹고 건져낸 알갱이, 버리는 알갱이 식초에 부어놓은 제 영상이 있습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설탕, 설탕인데 저는 설탕 말고 있죠. 조금 설탕 단맛이 덜하다는 스테비아, 스테비아 넣었습니다. 반컵, 반컵. 지금 아침이라서 햇빛이 쫙 들어가지고 이 영상이 좀 흐리, 흐리하게 보이실 겁니다. 빛이 반사돼 가지고. 그리고 물엿, 물엿을 넣으면 조금 더 쫄깃쫄깃해집니다. 식감이. 물엿 반컵. 저 알룰로스 요것도 십분의 일 칼로리. 아, 따야 버릇박에 똥칠할 때까지 오래 살겠다, 맞지? 몸에 좋다고 하는 건 다이었네. <laughs> 이런 거 먹으면 벼룩박에 똥칠 안 하고 건강하게 삽니다. 맞지? <laughs> 자, 요렇게 해가지고 십 분 동안 팔팔 끓여줍니다. 저는 뚜껑을 열고 끓일 겁니다. 저 간, 간장 날냄새하고 식초 냄새하고 조금 날아가도록. 어, 새콤한 거 좋아하시면은 다 끓이고 난 뒤에 식하가 식초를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요렇게 하니까 더 맛있어서 요렇게 할 겁니다. 자, 가지선수 드디어 꼬들꼬들하게 조금 말랐습니다. 몇 분 모릅니다. 그냥 이래 밖에 들다보고 조금 어머스리하면 꺼내세요. 자, 이제 십 분 됐습니다. 불 끄고 펄펄 끓는데 이러면 안 되고 불 피리 끄고 다 썰어 놓은 재료들을 모두 한꺼번에 막 하다 집어넣어 있어. 막. 왜 집어넣냐고요? 그냥 막 집어넣으면 됩니다. <laughs> 양배추 선수도 오고 막 고추 선수도 오고 오이 선수도 오고 다 들어가라, 다 들어가. 자, 요렇게 해서 식하 주면 됩니다. 탁 식하 불라. 음, 맛이 환상이에요. 자, 다 식었습니다. 음, 아주 쫄깃쫄깃한데 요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요거는 아까 그거, 그거 맞지? 그거 오븐에 말랐는 거. 근데 맛있다, 맛있다 하디만은 거짓말이네.
이게, 이게 훨씬 맛있는데요, 생가지가. 오븐에 말랐는 것보다. 음. 이게, 이게 훨씬 맛있어요. 이게. 음. 이거는, 이거는 비추입니다. 비추, 비추. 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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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추. 요 생가지가 막 아주 막 쫄깃쫄깃한 게 막. 음, 음. 자리 잡고 한번 봐야 되겠다. 마마. 짜지도 않고 막. 음, 음. 와, 간이 딱 맞아. 먹어도 먹어도. 음. 이 카드 앉아가 다 먹겠다, 이거. 큰일 났다. 한 개만 더 먹어보고. 통에 담을까? 통에 담아요. 통에 담았습니다. 이래봐도 양은 얼마 안 됩니다. 이거 보이소? 제 손바닥만한 그릇에 요거 빼야 안 됩니다. 숨이 팍 죽어갖고. 자, 이거 간장은 예, 다 먹고 나면 한번 펄펄 끓여 가지고 다른 것도 넣어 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간장 재사용돼요 이러는데 시금치 또 이어가지고 장아찌 담으면 너무 맛이 죽여준다 했기네. 다음에 또 간장 이거 담으면 재활용하는 거 한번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바이.